안녕하세요. 브랜드카 한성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벌써 24년 한 달이 지나가고 2월이 왔습니다. 2월 1일 국산차 출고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신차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 출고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물론 그때 계약하신 분들하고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하고 약간씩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반도체라던가 여러 부품들이 계속 수급이 빨리빨리 되면서 이제 출고기간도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여전히 하이브리드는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요. 저희도 이제 신차들 계속 시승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는 도로가 조금 얼어 있고 그래서 노면 소음이 좀 심한 상태라 약간 시승하기가 어려웠거든요. 신차들 계속해서 시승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출고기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등을 생산하는 아산 공장이 생산이 멈춰 있는데 곧 재개가 됩니다. 요번 달 중순 정도부터 2월 13일까지 공사를 하고 2월 14일부터 생산이 재개가 되는데, 아반떼 같은 경우는 생산이 조금 더 늘어났어요. 이유는 아반떼하고 베뉴는 14일부터 재개가 아니고 19일부터 재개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납기 기간이 조금씩 늘어났다는 거. 1.6 같은 경우는 4개월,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1년 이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을 보시면은 단축 가능 예상 납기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까지도 가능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이쪽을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조금 당겨질 수는 있다. 하지만 아직 예상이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나 이 기간 안에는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빨간 글씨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반떼에는 4개월 정도 걸리고요. N라인 하이브리드는 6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자, 14일부터 생산이 재개되면은 소나타와 그랜저는 약간씩 당겨지게 됩니다. 소나타 1.6 터보 여전히 인기가 많습니다. 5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요. 2.0은 4개월, N라인은 3개월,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오래 걸립니다. 8개월. 그랜저는 생산이 제일 많은 2.5 가솔린 같은 경우는 2개월, 3.5 가솔린 3개월, 그리고 택시나 하이브리드는 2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상당히 빠른 편이죠. 차를 생산하는 데는 보통 3주 정도가 걸리니까 아이오닉 6도 거의 바로 생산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뉴는 6개월, 베뉴의 기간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하죠. 코나 가솔린 3주 정도 걸리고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도 약 3주 정도가 걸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기차들은 아직 연초기 때문에 아직 보조금이 확정 안 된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전기차의 보조금이 확정되면은 그때부터 계속 생산을 하고 배정을 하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조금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대의 가장 신차죠. 투싼.
가솔린 1.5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하이브리드 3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크게 변동된 건 없는데 19인치 미쉐린 타이어를 선택하면은 1.5개월 정도, 한 6주 정도 늘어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오닉도 약 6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자, 이제 산타페가 하이브리드가 나오면서 약간 복잡하게 됐는데 일단 가솔린은 1.5개월 걸리고 하이브리드는 8개월이 걸립니다. 요거는 조금 자세하게 볼게요. 자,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요걸 보셔야 좀 정확합니다. 기존에 사전 계약하셨던 분들 중에 하이브리드로 변경하신 분들, 굉장히 빨리 하신 분들이죠. 그분들은 이번 달부터 출고를 받으실 것 같고, 작년 10월 4일 12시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은 3월, 그리고 10월 24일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 10월 4일부터 10월 24일까지 계약하신 분들이 4월에 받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11월 14일 이전은 5월, 12월 7일 2시 30분 이전에는 6월에 출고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계약하신 분들은 이제 차례대로 7월, 8월 이렇게 받으시는 건데 약 7, 8개월 정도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계약을 하시면은 9월달, 10월달 요 정도에 받으실 걸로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팰리세이드도 바로 생산이 되죠. 3주에서 약 5주 정도가 걸리는데 디젤 같은 경우는 지금 밀려있는 게 없으니까 바로 생산이 되고요. 가솔린은 그래도 수요가 좀 있어서 6주 정도가 걸린다. 그런데 옵션 중에 라이프스타일하고 VIP 패키지 파츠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약 2주에서 3주 정도 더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팰리세이드도 신차가 계속 위장막 형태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2.5 하이브리드가 들어간다고 해서 많이들 기대하고 있거든요. 팰리세이드 외관 모습도 기대되긴 하지만 이 powertrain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자, 넥쏘 2주 바로 생산이 가능하기도 하고 보조금이 발생을 하면은 바로 즉시 배정한 차량들이 많으니까 넥쏘 기다리시는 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 디젤이 2개월에서 5개월 정도 걸리는 거고요. LPG는 4, 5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듀얼 선루프를 고르시는 분들도 추가 지연이 있으니까 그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현대자동차 한번 봤고요. 자, 기아 보겠습니다. 기아는 사실 큰 변화는 없어요. 약간씩의 변동이 있는데 빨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닝 5, 6주 정도 걸리고요. 레이도 5, 6주가 걸리는데 전기차가 수요가 좀 밀려 있습니다. 의외로 레이 같은 경우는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보조금이 확정되면은 바로바로 출고를 할 것 같은데 이미 생산 자체가 밀려 있으니까 레이 전기차 고민하셨던 분들은 일단 가셔서 계약부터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K3 이것도 K4로 나올 예정인데 전사양 현재 4주에서 5주 정도가 걸리고요. K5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할 거 없이 전부 다 6에서 7주 정도, 한 달 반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8도 마찬가지입니다. 4에서 5주 정도가 걸리고요. K9 6에서 7주 정도, 니로 플러스는 약 5, 6주 정도, 니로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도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4에서 5주 또는 5에서 6주 요 정도 걸리고요. EV6 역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자, SUV가 인기가 제일 많은 기아차 셀토스 1.6 터보는 3개월 정도 걸리고요. 2.0 가솔린 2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사실 큰 변동은 없죠. 2.0 가솔린만 살짝 짧아졌다는 거. 자, 스포티지는 기간이 약간 줄어들었죠. 가솔린하고 하이브리드는 4개월 정도, 디젤은 약 6주에서 8주 정도가 걸리고요. LPG 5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소렌토 같은 경우는 일반 내연기관들은 2, 3개월 동일한데 하이브리드가 그래도 조금 줄어들었죠. 뭐 1년 정도 걸리고 10개월 정도 걸렸었는데 그래도 약 한 7, 8개월. 오늘 계약하시면은 올해 안에 받으실 수는 있어요. 가을 정도에 받으실 것 같고, 모하비는 여전히 바로 출고가 됩니다. EV9 6에서 7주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인기가 제일 많은 카니발, 일반 내연기관은 3, 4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하이브리드는 아직까지도 1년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거기서 그래비티를 선택하면 1년 반 이상이 걸려요. 약 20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니까 요거는 잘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내연기관은 2달 정도가 걸리는데 하이브리드는 다음 달부터 나오게 되면은 아마 이것도 거의 처음에는 1년 정도가 걸릴 것 같고, 빨리 당겨져야 약 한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가 걸릴 것 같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70하고 G90은 빠르게 3주 안에 출고가 가능한데, 여기를 보시면, 자, 일단 확정해서 계약을 하게 되면은 단순 변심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는 취소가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G70하고 G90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확정이 되고 자금이 다 확보된 후에 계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에서 제일 인기 많은 차종 중에 하나인 G80 2개월 정도가 걸리는데요. 약 2주 정도 공사를 하기 때문에 생산이 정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1개월에서 2개월로 늘어났다는 거. 요거는 아마 생산이 재개되면은 다시 기간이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GV60은 1.5개월 정도가 소요되고요. GV70 전기차도 1개월, 그리고 GV70 내연기관들도 전부 다 1개월. GV70도 올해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으니까 기간이 상당히 줄어들었죠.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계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4년식 GV80, GV80 쿠페까지 2.5 터보는 4개월 정도가 걸리고요. 3.5 터보는 두 달 정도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역시나 옵션이나 트림에 따라서 조금 더 빠르게 생산이 가능한 모델들도 있긴 있는데 그냥 통상적으로 약 한 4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GV80 2.5 터보에서 Popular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약 한 달 정도 추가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걸릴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4년 2월달 각 브랜드별로 출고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출고 기간보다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하고 계셔야 하는데, 다음 주부터 우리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명절 전후로 해서 보통 2, 3일 정도 더 붙여서 쉬거든요. 그래서 아마 현대하고 기아, 나머지 자동차 회사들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그 정도 연휴 기간 한 열흘 정도를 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생산이 없으니까 출고 기간이 조금씩은 더 늘어나지 않을까, 1, 2주 정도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고 기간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2월 달에는 브랜드카가 시승하고 그 다음에 차량들, 신차들 여러모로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